자, 일단 앞에 거 먼저 하고 조금씩 조금씩 할게요. 학교 순서 맞춰서. 음. 일단 일 페이지를 먼저 보자. 아, 십이 페이지네. 음. 그래서 그냥 우리 그 학문 내용처럼 물리와 화학이야. 물리와 화학. 그래서 내가 어 사과를 예를 들어서 쪼갰어.
네.
사과를 쪼개도 계속 사과잖아.
네.
그래서 뭐 유리창이 깨진다든지 이런 거는 그냥 물리 변화야. 물리 변화.
아,
그래서 물리 변화는 성질이 안 변해. 고유한 성질이 그대로야.
음,
근데 얘는 변해. 얘는 그대로고. 그럼 이런 거 보자. 만두 잘랐어. 그냥 책상에 올려놔놨어. 만두를 잘랐으니까 물리 변화지.
네.
근데 그 다음날 상해서 못 먹어.
아, 화학변.
그럼 화학 변화겠지?
아, 네.
그러니까 뭔가 성질이 확실히 변해야 화학 변한 거야. 그래서 그 대표적인 물리 변화에 봐봐봐. 그러니까 이게 성질 그대로고 모양만 변하는 거거든.
네.
또는 뭐 액체. 어, 네 한글에 그리 어려움은 없지?
네.
기체, 액체, 고체 이런 말 다 알아들을 수 있지?
네.
그래서 이런 게 변하면 그냥 물리 변한 거지.
음,
음. 그러면 보자. 뭐 이게 끝이야. 근데 화학 변화는 완전히 새로운 게, 완전히 새로운 게 돼야 돼. 예를 들어 가지고, 어, 우리가 저, 뭐 숯, 뭐 숯 같은 게 있어, 숯. 샤프심, 네가 쓰고 있는 샤프심.
네.
근데 이걸 선생님이 불에 태웠어. 샤프심을. 그러면 전혀 관계없는 이산화탄소라고 샤프심인데 산소를 만나면 뭔가 전혀 다른 물질이 생겨.
음,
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런 걸 원소라는데, 자, 샤프심이제. 필기할 수 있지.
네.
산소는, 산소는 숨 쉴 때 쓰는 거잖아.
네.
근데 전혀 이상한 물질이 생겨. 요거 마시면 죽거든.
음,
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상한 게 새로운, 새로운 게 생긴 거지. 새로운 게.
네.
이렇게. 음. 그래서 뭐 이게 끝이야. 이게 끝이고. 한 장 넘겨봐봐봐.
그래서 십사에 보면 이게 너무 쉬워서 이걸 하지 않고 화학 변화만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약간 산수고 약간 수학이거든.
네.
그래서 조금 괴로워도 어, 좀 <laughs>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좀 해야 돼. 이게 워낙 잘 나오는 거니까.
네.
그래서 저, 어, 보면은 이제 이런 걸 화학 반응식이라는데 그 중간에 삼 번 물 생성되는 방법 있지.
네.
요것만 쌤하고 한번 해볼게. 그래서 너무 기본적인 영어는 알아야 돼. 뭐 이, 이런 거는 hydrogen이라 hydrogen. 그러니까 네 아직 지금 지금 네 머릿속에 영어가 먼저 나오나 한글이 먼저 나오나 막 섞이나?
몇 개는 영어.
꿈꿀 때 영어로 꿈꿔?
가끔 다 달라요.
막 어떤 한글로 꾸고.
네.
그래서 뭐 좋은 거지 뭐. 그래서 일단 거기서도 화학 수업을 했을까요?
호주에서 했긴 했는데
어, 이렇게는 안 하, 이렇게 하진 않고?
자세히 안 네.
아, 자세 안 하고. 어. 그러면 너무 기본적인 이게 몇 가지는 알아야 돼. 이게 수소야, 수소.
네.
Hydrogen, oxygen, 산소. 이게 카본, 탄소야.
네.
이 정도는 알아야 돼.
네.
이 정도, 이건 너무 기본이니까 있지. 이 정도는 알아야 돼.
네.
그래서, 자, 보자. 그러면 선생님, 그 이 단계 보면, 이제 수소랑, 이게 이제 산소라는 건데, 선생님 왜 이를 씁니까? 이러는데, 원래 혼자는 너무 불안해서 얘는 항상 친구랑 같이 붙어 있어야 돼. 그래서 이게 이라고 돼 있어. 어쩔 수 없어. 이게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수소 기체.
네.
이거 터지면 큰일 나. 이거 터져서 대학원생들 많이 죽어.
아,
수소 벙 터지면 화상 입어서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풍선, 떠오르는 풍선 알지?
네.
원래 그거는 안전한 헬륨이라는 걸 써야 되는데 요즘 사람들이 돈에 미쳐가지고 이 싼 수소를 쓴 거야. 근데 이게 생일 케이크에 불이 붙었어.
아, 봤어요.
벙 터져. 화상 입은 거.
너무
그게 쇼츠인가 그거 봤지?
네.
여자 화상 입은 거.
네.
그게 이거, 이거. 이거.
아, 수소를 넣었구나.
그렇지. 수소 넣으면 안 돼.
그럼 원래,
원래는 헬륨이라는 걸 넣어서 이게 조금 비싸.
네. 근데 헬륨을 넣으면은 불에 이렇게 했을 때, 아,
어. 안 폭발 안 해. 그래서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걸 쓴 거야. 그래서 사람 크게 다쳤어. 그럼 뭐 화상 입으면 얼굴에 흉터 생기고. 그럼 자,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물이거든?
네.
그래서 이게 약간 수학인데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눈으로 할 수 있어. 자, 두 개지.
네.
두 개라서 문제가 없어.
네.
근데 이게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어. 그래서 약간 산수를 좀 해야 돼. 어, 그럼 어떡하지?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, 선생님. 그럼 되지. 근데 이제 뭐가 문제가 생겼어? 이게 몇 개 됐어? 두 개인데 두 개니까 네 개 됐잖아.
네.
그럼 여기 네 개를 맞추기 위해서 짠! 이렇게 해야 돼. 어, 정신없지? 다시 천천히 해볼게. 이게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야. 다시 천천히. 요렇게 말로 하는 거 먼저 하고 수학으로 하는 거 보여줄게.
네.
말로 먼저 해볼게. 요거는 H란 글자 두 개, 이건 O란 글자 두 개야.
네.
근데 여기는 H가 두 개고 이 O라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.
네.
근데 무조건 이 두 개를 맞춰야 돼. 그럼 이게 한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앞에 이를 적는 거야. 그러면 이, 일은 이, 두 개 됐잖아.
네.
근데 덕분에 수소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곱하면 네 개가 되잖아.
네.
근데 이게 지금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맞추자 이거야.
이. 아.
이거를 좀 더, 좀 더 쉽게 설명해 줄게. 자, H가 이렇게 산소가 이렇게 됐어. 근데 이게 에이치 투 오니까 자, 요딴 식으로 봐봐. H 두 개, O 두 개, 그래서 에이치 투 오가 된 거야.
네.
근데 지금 개수가 봐봐. 하나, 두 개인데 하나밖에 없지.
네.
이를 곱하는 거야.
아.
그럼 H가 뭐야? 두 개인데 두 개인데 또 두 개 곱하면 네 개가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거 네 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앞에 이를 곱하면
아.
좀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걸 내가 약간 수학적으로 한번 해볼게.
네.
이거를 오늘. 그래서 오늘 수업 목표는 이거야. 아마 학교에서도 이거밖에 안 하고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 요거를 잘, 요거만 잘 하면 돼.
네.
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 만일 요트 아 이러면 약간 좀 스트레스인데 앞에 수학처럼 A, B, C 이렇게 꼭 수학처럼 A, B, C를 적는 거야. 요거는 단순하니까 눈으로 할 수 있었지만 복잡한 경우는 요거를 써야 돼.
아.
그래서 봐봐. 그러면 자, H는 H부터 해보자. 두 개인데 A가 있으니까 이 에이 이렇게 요딴 식으로 되는 거야. 이거 천천히 해볼게. 두 개인데 앞에 A가 있으니까 이 에이가 된 거야. H만 봐. 요거 좀 보지 말고. 자, 여기 H 이미 두 개지.
네.
근데 앞에 또 C가 있으니까 이 씨야. C가 하나인데 H가 두 개 있는 바람에 이 씨가 된 거야. 이게 같아야 돼.
갑자기 수학으로 하니까 너무 머리 아프지? <laughs> 일단 한번 봐.
네.
학교에서는 이게 너무 어려우면 안 할 수도 있어.
아,
그러니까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한번 일단은 봐, 눈으로.
네.
그 다음에 이제 산소. 자, 여기는 산소가 두 개 있는데 역시 이제 이 B가 있으니까 이비야. 이비. 두 개인데 B가 앞에 곱했으니까 꼭 수학 같은 거야. 곱한 거야. 자, 이게 한 개지.
네.
근데 앞에 C를 곱하면 얘는 C야.
아, 아, 그렇게.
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죠. 왜냐면 이 씨는 그러면 이 씨는 사 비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몇 대 몇 대 몇인지가 짠짠짠 나와. 그러면 이제 이거 대충 한번 해보자. A 대 B 대 C가 탁 하고 나와. 얘는 봐봐. 일 대 일이야. 일 대 일. 근데 요거는 이게 한 개면 뭐야? 이거는 C는 이 비 이래 되지 않나?
네.
맞지?
네.
그래서 이게 좀 어렵긴 한데 B는 이거 살짝 좀 넘어가자. 이분의 C 요런 식이 돼. 식은 좀 이상하지만 알아보겠지?
네.
<laughs> 그래서 결국 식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연마 이거는 이분의 일 이렇게 돼서 이 대 일 대 이 이래 된 거야. 이 대 일 대 이, 이 대 일 대 이 이렇게 수학처럼. 그래서 내 생각에 이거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. 그러니까 일단 눈으로 하는 거 먼저 하자. 눈으로 하는 거 알겠지? 이거 좀 이 방법은 좀 그래요. 이건 좀 어려울 때 하는 방법이지. 이렇게 눈으로 하는 방법이 더 좋아. 음.